자, 이천이십일 년 삼월 문제고 학평 이십일 번 문제인데요. 자, 이제 사인 코사인 법칙 이용해서 문제 푸는 문제 나왔어요. 자, 에이비가 지금 이래요. 그 다음에 에이씨랑 비디랑 평행하니까 요렇게 이렇게 평행하다고 해놓고, 평행하니까 우리가 뭘 얘기할 수 있냐면, 예를 들어서 뭐 요각이랑 요각이랑 엇각이고, 그죠? 여기랑 여기랑 또 이제 뭐예요? 엇각이고, 그죠? 그럼 자연스럽게 지금 요 친구랑 요 친구는 서로 뭔 관계다? 닮음, 닮음 관계다.
아, 닮음.
자, 이런 것도 알 수가 있겠죠. 자, 에이씨 대 비디가 지금 일 대 이라고 했으니까 이거 닮은 비도 좋네요. 그죠? 그러니까 여기를 우리가 K라고 두게 되면 여기는 이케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괜찮죠?
음.
자, 그 다음에 점 C. 점 C라고 하는 것은 점이 여기 있고요. 여기서 에이비의 수선의 발을 딱 내렸더니 얘를 일 대 삼으로 뭐 한대요? 내분한다. 이렇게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어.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실제 길이도 알 수가 있겠네. 에이에이치는 이분의 일이고 그 다음에 비에이치는 이분의 삼이다. 까지도 우리가 얘기해 볼 수가 있겠네요.
음.
음. 그 다음에 이제 요거는 이제 어, 평행하다고 하니까 얘기하는 건데 지금 여기서 요, 요거 보이죠? 요거. 요 선에 대해서 두 개가 지금 평행하고 있지?
네.
그럼 이제 여기랑 여기는 동위각이라고 할 수 있겠죠. 맞죠?
네.
그럼 여기가 우리가 세타라고 하면 여기도 세타인데 그럼 반대쪽은 파이 빼기 세타니까 우리가 사인 법칙이나 코사인 법칙 할 때 세타랑 파이 빼기 세타는 사실 같은 각으로 취급한다는 거 알고 있죠?
네.
음, 그렇기 때문에 여기를 우리가 세타라고 두면 요만큼은 파이 빼기 세타니까 그러면 우리가 요 삼각형에서 얘가 저쪽을 바라본다면 요 삼각형에서 얘는 요각은 저쪽을 바라보니까 요런 거에 대한 얘기도 좀 해볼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괜찮으시죠?
음.
자, 그 다음에 여기 지금 세타를 우리가 했는데 요 세타는 지금 여기서 요거에 관련된 또 얘기라고 볼 수가 있잖아요. 나중에 요것도 한번 써먹어 봐야겠다. 요런 생각까지도 우리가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음. 자, 그러면 우리가 한번 여러 가지를 좀 볼 건데요. 일단 어, 어떤 얘기를 좀 해볼 거냐면 어, 삼각형 에이비씨와 삼각형 에이비디의 외접원의 반지름을 자, small r이랑 large R 이렇게 우리가 써놨어요.
네.
그죠? 자, 그러면 에이비씨의 지금 외접원의 반지름이니까 약간 요런 방식으로 생길 텐데 어차피 외접원의 반지름 이건 어디서 써먹죠, 우리가?
왜 저번에 반지름이
음, 음. 외접원의 반지름. 우리가 사인 법칙에서 써먹을까? 코사인 법칙에서 써먹을까?
공식이 있었는데.
그쵸. 공식 오랜만이라서 기억 안 날 수도 있는데 사인 A분의 A는 자, 사인 B분의 B는 그 다음에 사인 C분의 C는 우리가 어떻게 써요? 이알이라고 쓰죠.
이알.
그러니까 외접원의 반지름에 관련된 건 사인 법칙에서 나온다는 거.
네.
그거 꼭 기억하셔야겠죠?
네.
자, 그러니까 우리 요거 알고 있으니까 여기서 이제 우리가 요 공식을 이용해서 뭐라고 할 수 있냐면 지금 여기서 사인 세타분의 비씨는 우리가 이 small r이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겠네요.
네.
음, 자, 그러면 사인의 세타분의 얼마는?
비씨 마주보는 변이죠. 요거분의 요거 여기, 그죠?
어, 네. 네.
요거는 우리가 요 친구의 지금 외접원이 반지름이 얼마라고 했어? small r이라고 했죠?
스물
그러니까 얘는 이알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겠네요.
네.
여기까지 이해되세요?
네.
음. 자, 그러면 이렇게 되는데, 자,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이제 뭘 얘기할 수 있냐? 일단은 요거에서 우리가 small r에 대한 거 하나 얘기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large R에 대한 것도 얘기할 수 있겠죠. 왜냐하면 요 친구의 반지름이 뭐라고 했으니까. 여기, 어, large R이라고 했으니까 요것도 우리가 한번 써봅시다.
여기 라지 네.
그럼 얘는 뭐라고 쓸 수 있냐면 사인의 얼마?
파이.
파이 마이너스 세타. 근데 사실 우리가 사인, 이거 각변환하면 사인 세타랑 똑같은 거 알고 있, 있죠. 자, 이거분의 에이디가 뭐다? 이 large R이다. 이렇게 해서 우리가 요거 공식 하나 더 얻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이제 여기에서 요거 바라보는 거, 여기에서 요거 바라보는 거 다 했어요.
네.
그런데 여기 사인 세타, 사인 세타 똑같죠? 그 다음에 이, 이 똑같으니까 우리가 에이디 대 이제 비씨의 어떤 비율에 대해서 얘기할 수가 있겠죠.
네.
음, 자, 우리가 여기 에이디와 요 비씨의 비율은 그대로 반지름이, 반지름이랑 똑같은 양상으로 움직인다는 거 이해되세요?
네.
왜냐하면 보세요. 여기에 이알 사인 세타가 되겠죠? 여기도 이알 사인 세타가 되겠지?
네.
어차피 요, 요거랑 요거, 그러니까 여기 있는 이랑 이 똑같고 사인 세타, 사인 세타 값이 똑같을 테니까 비씨 대 에이디는 결국 반지름의 비랑 똑같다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네. 네.
여기까지는 됐죠.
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얘기를 할 수 있는 게 또 뭘, 뭐가, 뭘 얘기를 할 수가 있냐. 지금 여기서 보면 여기 길이를 알고, 그 다음에 여기 길이를 알죠.
네.
합쳐서 우린 요거 길이를 알아요. 자, 여기서부터는 조금 어려울 수도 있으니까 집중해서 한번 들어보세요. 자, 지금 우리가 지금 현재까지 무슨 법칙만 썼어요? 사인 법칙만 썼었죠.
사인 법칙.
자, 그러면 우리가 코사인 법칙도 한번 써봐야 되겠지.
네.
근데 코사인 법칙 어디서 써볼까?
어, 뭔가 비씨 같은 길 구하는데.
맞아요. 그래서 지금 여기서 요거에 관련된 요거나 아니면 요거에 관련된 요거에서 좀 써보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왜? 여기에 길이가 실제로 나와 있으니까.
네.
이해가 되시죠?
네.
그런데 우리가 그냥 요것만 쓰지 말고 문제에서 준 추가 조건을 한번 체크를 해보죠. 자, 요렇게, 요렇게 체크를 해놨네. 맞아요?
네.
자, 요렇게 체크해놨는데 요걸 보니까 이제 무슨 생각이 나요? 씨에이비는 뭐지? 우리가 지금 세타라고 둔 애죠.
세타요. 네.
그러면 네 배의 알제곱 빼기 알제곱, 그쵸? 그 다음에 사인의 세타의 제곱을 사인 제곱 세타로 쓰는 거 알고 있죠?
네. 네.
자, 그럼 이것이 얼마다? 오십일이다. 이렇게 준 거예요.
네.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요거 보면서 뭐 생각나는 거 없어? 자, 이걸 보시고요. 요걸 보면서 뭐 생각나는 거 없어?
어, 뭔가 사인 제 세타를 뭔가 이용해가지고.
맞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했냐면 얘를 양쪽에다 곱해준 거야. 보이시죠? 그 다음에 곱해줬어요. 보이시죠?
네.
그 다음에 이걸 제곱해봐봐.
아, 그렇네요.
사알 제곱에 사인 제곱, 사알 제곱에 사인 제곱이니까 요거 그대로 빼준 거죠.
네. 네.
여기까지 이해되세요?
네.
그러니까 한마디로 여기서 우리가 뭐라고 할 수 있냐면 여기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건 에이디는 뭐라고 쓸 수 있다?
이알 사인 세타라고 쓸 수 있으니까 에이디의 제곱이라고 하면 뭐라고 쓸 수 있어?
네. 사 알 제곱 사인 세타.
그치. 사 알 제곱에 사인 제곱 세타.
아, 사인 제곱
자, 그 다음에 비씨에 그럼 같은 원리로 제곱하면 뭐예요? 사 알 제곱에 사인 제곱 세타니까 우리가 여기에서 요거 이렇게 빼주게 되면 요게 지금 뭐가 나오는 거예요?
사인 제곱. 네.
요 식이 나온다는 거죠.
네.
그러면 결국 우리는 뭐라고 할 수 있겠어요?
그러면은
에이디 제곱에서 뭘 뺀 것이? 비씨의 제곱을 뺀 것이 얼마다?
십일.
오십일이다. 이걸 알 수가 있겠죠.
네.
음. 자, 그러면 에이디 제곱에서 비씨 제곱 뺀 것이 오십일이다. 우리가 이렇게 해놓고요. 자, 그 다음에 아까 선생님이 말했던 그 코사인 법칙을 우리가 한번 이용해 보자는 겁니다. 자, 써먹었던 건 좀 지울게요. 자, 그래서 이렇게 놓고 우리가 지금 여기서 계속 가봅시다. 자, 그러면 우리가 지금 여기서 코사인 법칙 쓸 수 있겠죠.
네.
음, 코사인 법칙 한번 써볼까? 지금 삼각형 저기서 선생님이 노란색으로 한번 가이드 한번 쳐주고 그 다음에 가봅시다. 자, 그러면 여기서 요렇게, 그 다음에 이렇게 해놓고 이 친구 가지고 한번 해볼게. 자, 주인공 각은 지금 여기서 여기가 세타니까 당연히 여기서부터 시작을 해야겠죠.
네.
자, 그럼 뭐라고 쓸 수 있냐면, 자, 비씨의 제곱은
K제곱.
그렇지.
제곱
K제곱 더하기 이의 제곱 마이너스 이 케이 이 곱하기 코사인 세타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플러스 세타. 네.
자, 코사인 세타는 우리가 여기가 K고 그 다음에 여기가 얼마니까?
네. 그 이분의 일.
이분의 일이니까 우리가 여기서 K분의 이분의 일 이렇게 해도 되지 않겠어요?
네.
음, 괜찮죠?
네.
자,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이 케이분의 일이라고 쓰면 되겠네.
네.
음, 그래서 이렇게 싹싹 지워지는 거 보이실 거고요.
네.
자, 그 다음에 에이디 제곱도 한번 써볼게요. 자, 에이디 제곱은요.
이 제곱 플러스
그러면 여기서 이것도 한번 체크해 주고 갈게.
어, 사 케이 제곱.
요렇게, 그 다음에 요렇게, 요렇게 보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 지금 여기서 에이디의 제곱은 맞죠? 사 케이 제곱, 그 다음에 더하기 어, 이의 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 이 케이, 그 다음에 이, 그죠?
네. 사 케이 제곱. 이의 제곱. K. 이. 네.
곱하기 코사인 이번에는 뭐예요? 파이 빼기 세타지.
아, 네.
근데 요거는 각변환하면 코사인 세타긴 한데 마이너스 된다는 거.
마이너스.
그래, 잘했어요.
네.
자, 그럼 여기는 마이너스 이 케이분의 일이라는 거 이해되시죠?
네.
그러면 여기 플러스로 바뀌고 이 케이 지워지니까 요렇게 요렇게 지워지겠네요.
네.
괜찮습니까?
네.
그럼 이제 거의 고지가 다 보이죠? 자, 우리가 에이디에서 비씨 제곱을 빼는 거죠.
네.
그죠? 에이디 제곱에서. 그러면 빼게 되면 사 케이 제곱에서 케이 제곱 빼니까 삼 케이 제곱이 되겠고 이의 제곱은 똑같이 지워지겠죠?
네.
그 다음에 얘는 어떻게 돼요? 사겠고 얘는 얼마예요? 마이너스 이죠. 그러면 사에서 마이너스 이 빼면
이.
육이죠. 육.
아, 사에서.
사 빼기 마이너스 이렇게 하니까, 그쵸?
네.
그러면 이렇게 해서 이렇게 뺀 것이 얼마다? 오십일이다.
네.
음흠. 자, 그럼 육 빼면 얼마예요?
사십오.
사십오.
그러면 삼 나눠주면 얘는 십오가 되겠죠.
십,
자, 그랬을 때 지금 문제에서 구하라고 하는 건 에이씨의 제곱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바로 답이 나왔네요. 그래서 정답은 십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문제는 있잖아요. 그러니까 중간중간에 문제에서 준 조건을 써서 옮겨 타야 될 게 많아서 좀 까다로웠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냥, 그냥 막 풀라고 하면 안 풀렸을 거고, 기본적으로 얘랑 얘의 관계, 그 다음에 얘랑 얘 마주보는 친구의 관계 해서 두 개 써놓고, 왜 이걸 줬을까라고 하는 걸 보면서 관계식을 보면서 연결시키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나온 다음에는 변의 길이의 제곱을 보면 뭐 생각나요? 피타고라스 아니면 코사인 법칙인데 주로 거의 코사인 법칙이죠.
네,
그러니까 에이디의 제곱과 비씨의 제곱이 드러나도록 코사인 법칙을 각각 삼각형에서 돌리면 된다는 얘기입니다. 이해가 되시죠?
네,
음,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문제를 볼 수가 있었었고, 그래서 K제곱까지도 우리가 나왔을 수 있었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우리가 여기서 보시면 요 삼각형과 요 삼각형은 닮음이긴 하지만 결국 이 문제에서 그게 구체적으로 쓰였다라고 보기는 어렵고, 그냥 요 삼각형과 요 삼각형을 결국 요각과 요각, 이거 되게 중요해요.
네, 네. 어,
이거 지금 두 개가 평행한다고 했을 때 얘랑 얘랑 똑같은 각이면 얘랑 얘도 사실 같은 각이나 다름없다. 요런 마인드로 접근을 하는 것이 좋겠다는 겁니다. 이해가 되시죠?
네.
그래서 정답은 십오. 음.